히트! 와, 뭐야 이거? 뭐야 이거? 안녕하세요, 수봉언니낚시TV의 수봉입니다. 뽕한! 자, 오늘은 오천항 럭셔리호를 타고 광어 다운샷 낚시를 진행을 해볼 거예요. 한여름에 광어 다운샷 낚시 마리수가 얼마나 나올지 좀 궁금한데 오늘 포인트를 격렬비열도에 가서 진행을 한다고 해요. 오늘 또 덥지만 최선을 다해서 손맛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봉우님들 같이 가시죠. Let's go! 자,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. 한 3시간 정도 달려서 격렬비열도에 왔고요. 오늘 첫 번째 웜은 만세기 웜이죠. 네, 버클리 거 신상어당 만세기 웜에 봉돌 30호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단차는 한 60 정도 줬고요. 오래간만에 광따입니다. 네, 현재 수심은 한 43m 정도 나오고요. 지금 현재 시간이 한 7시 20분 정도 됐는데 바람도 좀 불고 있지 않고 뭐 너울도 뭐 없는 편입니다. 날씨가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오, 자, 첫수 나옵니다. 히트!
앞에 히트.
아, 좋습니다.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. 아, 오래간만에 광어 입질. 자, 첫 번째 광어 나왔습니다. 자, 사이즈는 한 40 좀 넘을 것 같고요. 네, 시원하게 어쨌든 입질도 해줬고 좋은 손맛을 주었습니다. 좋습니다. 아주 빠른 첫수예요. 오, 잘 나온다, 잘 나온다. 자, 이번에는 버클리 멸치 테일 웜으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
히트! 작다.
바닥 걸린 거 빼자마자 바로 히트.
부르르 떠네.
응. 오, 까불어. 까불어, 까불어. 민다, 민다. 쭈쭈쭈.
자, 이번에도 비슷한 사이즈로, 네, 두 번째 광어 나왔습니다. 아, 조금, 이번에는 조금 얕게 입질을 했습니다. 네, 시원하게 입질하지 않았고, 네, 어쨌든간 두 번째 광어. 아, 오늘 초반에 참 좋습니다. 멘트가 없다, 멘트가 없어.
만세계 좀 크게 나왔네요.
만색이야?
만세계 5점 후반.
오, 여기도 히트다, 여기도 히트. 막 나온다, 막 나와. 야, 한 방에 4마리가 나와버리네. 나이스. 길쭉길쭉. <laughs> 광어가 길어.
왼쪽 천천히 가자, 천천히.
어머, 어머, 어머. 야, 광어 아닌 것 같은데?
야, 올라오다 물었다 이거.
광어 아니야. 부실이 이런 거다.
와,
부실이 이런 거다. <laughs> 광어는 아닌 것 같아. 부실이 이런 것 같아.
야, 올라오다 물었다. 와, 드랙 치는 거잖아.
<laughs>
와, 씨.
이제 바닥이라는 의심을 받는다, 이제. <laughs> 아씨. <laughs> 나만 보고 있는 건가 봐. <laughs> 아, 뜨거워.
진짜 야, 드럼통 한다 했어.
<laughs> 히트!
자, 좌측 옆에 히트. 뒤에도 감정님, 감정님.
히트!
헌터, 수봉 히트. 나만 못 잡어. 오호, 벌써 3개. 나이스. 요건 사진 찍을만 하겠다, 사이즈가. 어이구, 이거 하나 나오고 나오면 나라.
자, 세 번째 광어 나왔습니다. 뭐 이번에도 거의 뭐 또 비슷한 사이즈인데, 이번엔 시원하게 또 입질을 해줬습니다. 올라오는데 아주 손맛이 좋았어요. <laughs> 아, 좋아, 좋아. 좋습니다. 눈깔 하나 없는데 먹었대요.
네, 됐습니다.
아, 오래간만에 꼬리류 하니까 너무 재밌네요. <laughs> 계속 날씨가 안 좋아가지고 출조를 못 나가고 그랬다가 또 며칠 전에는 또 강릉에 갔었는데 또 날씨가 안 좋아가지고 일정을 다 취소하고 급조로 좀 이렇게 잡아갖고 나왔는데 잘 온 것 같네요. 일단 초반 분위기가 너무 좋고 사이즈가 엄청 크진 않아도 중간 사이즈들 잘 나오고 있습니다. 날씨도 좋고 오늘 기대볼만 할 것 같아요. 조과가.
히트!
<laughs> 성량이 아주 좋으셔. <laughs> 한 30개 넘었나 봐 벌써.
대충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.
오.
해다가 까먹었어요.
<laughs> 나오는 게 만새기 비중이 더 크죠?
네, 많아요.
멸치보다.
만색의 비중이 많아요.
핫하다 핫해 만새기. <laughs> 아, 시원하게 입질 좀 받아보자. 한 마리 올 것 같은데. 자, 웜을 한번 교체를 해볼게요. 트리거스 화이트 컬러죠? 제가 작년에 가장 많이 광어 다운샷 하면서 재미를 줬던 웜이에요. 이렇게 또 유독 격피에서 사용할 때 좀 반응이 좋더라고요. 작년에. 반응이 있는지 한번 봅시다.
앞에도 있다. 앞에도 있다.
왔다봉 왔다봉. 아, 배 밑으로 너무 들어간다.
언니는 대화간다. 아, 줄 잡아야 돼.
그러게 밑으로 많이 들어가네.
왔다 왔다.
아, 힘들었다. 큰일 날 뻔했다. 야, 내 거 내놔.
어? 웜.
와, 야, 삼켰어.
됐어요?
네, 어쩔 수 없어.
잠깐만, 잠깐만.
자, 네 번째 광어 나왔습니다. 아, 화이트 컬러로 바꿨는데 바로 반응이 왔습니다. 아, 아주 완벽한 초이스였던 것 같아요. 좋습니다. 깊다 깊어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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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여기는 좀 수심이 깊어요. 68m 정도 나와요, 지금.
Oh my God. 자, 맘먹 하겠습니다.
자, 밥 먹고 오후 낚시 시작합니다. 이제 엄청 뜨거울 것 같아요. 아, 또 바꿔봐야 되나? 만세계로. 자, 다시 또 만세계 웜으로 바꿔서 해볼게요. 물색이 또 별랑꼴랑 좋지가 않네.
바닥에 어군이 장난 아니네요.
아, 미쳤다. 아, 18타 났다. 와, 뭐야 이거? 뭐야 이거? <laughs> 멸치가 걸려올라네. 멸치가? <laughs> 대박이다. 야, 어군이 다 멸치인가 봐 이거. <laughs> 멸치 <laughs> 살려줄게요. <laughs> 야, 나 광어 다운샷 채비로 멸치 잡아보기는 처음이네. 야, 밑에 멸치 깔려나 보다.
하드히트.
아, 자, 한 마리 옵니다. 아, 카메라가. 우와, 나이스.
앞에 더블?
어우, 보이네. 오오 오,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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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오, 큰일 날 뻔했다.
오씨, backstep 하고 있네.
<laughs>
잠깐만요. 자,
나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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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다. 막 나온다, 막 나온다. 오, 얘는 좀 사이즈가 괜찮네. 터졌다, 터졌다, 터졌다. 자, 이번에는 사이즈가 좀 괜찮은 거 나왔습니다. 네, 5자 한 중반 정도 되는 거 나왔습니다. 아주 시원하게 가져갔어요. 네, 5강째입니다, 5강.
수어 히트.
자, 여섯 번째 광어 옵니다. 또 이번에도 왼쪽에서 잡았네요.
7개?
6개인 것 같아요.
6개?
네.
오호, 까불어 까불어 까불어. 더 까불어 봐야지.
오. 오.
히트.
오.
더 까불어, 더 까불어. 오, 사이즈 되겠다 이거.
오.
어이구야. 오호, 줄자 한번 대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?
<laughs>
6자는 넘겠는데?
그러게요. 이번 게 사이즈가 좋네.
우와.
5자 후반 나오겠다.
자, 여섯 번째 광어 나왔습니다. 점점 사이즈가 커지고 있어요. 이번에는 6자 좀 안 되는 5자 후반 정도 되는 광어 나왔습니다. 이번에도 시원하게 전형적인 광어 입질로 손맛을 <laughs> 큰일 날 뻔했다. 손맛을 주었습니다. <laughs> 아, 덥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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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워. 만세기염이 반응이 좀 빠른 것 같네요. 일단 지금 만세기로 잡은 것들이 입질도 좀 시원하게 들어오는 편이고, 지금 트리거엑스 화이트 컬러나 버클리 멸치염 테일러도 잡긴 했는데 만세기가 오늘은 또 효자 노릇을 하는 것 같네요. 지금 거의 1시 가까이 됐는데 어우, 너무 덥네요. 바람도 안 불고 해가 아주 쨍쨍합니다. 오래간만에 하니까 재밌네. 아, 만세기염이 마지막입니다. 마지막 한 개밖에 안 남았어요. 이렇게 반응이 좋을지 몰랐는데 쓰다 보니까 없네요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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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물어라 물어라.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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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<laughs> 이게
앞에 히트.
신발도 벗고
왼쪽 앞에 히트요.
맨발의 투혼이신데요? <laughs> 아, 야, 늦었어 늦었어. 야, 왔었는데.
수봉 뭐지?
<laughs> 왔다.
왔어요.
<laughs>
수봉님 히트.
힘 좀 쓰는데. 오, 자식 힘 좀 쓰는데.
어허, 까부나? 까부나?
안 까불어.
안 까불어?
<laughs> 뭐요? 참돔이다.
오, 빠가! 참돔, 참돔! 참돔!
<laughs> 찍찍 이상하더라. <laughs>
참돔!
야, 장원이다.
대박, 참돔이네요.
<laughs> 빠가 아니고 그냥 바보 아니에요? <laughs> 아, 덥다. <laughs> 찍찍거리더니 광어인가 이상하다 싶었는데 참돔이 나왔네요. 야, 광 따와서 또 참돔은 또 처음 잡아보네. <laughs> 아, 좋습니다, 참돔. <laughs> 아, 또 웃겨 죽겠네. 참돔이 또 이걸 물고 오니.
자, 오늘도 재밌게 럭셔리호에서 낚시를 마무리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오천항 야무진 피싱의 럭셔리호를 타고 격렬비열도로 가서 광어 다운샷 낚시를 진행을 하고 돌아왔습니다. 자, 오래간만에 광어 다운샷 낚시를 또 해봤는데요. 오늘 총 조과가 광어 6마리에 참돔 1마리, 이렇게 해서 총 7마리를 잡았습니다. 그래서 하루 종일 좀 심심할 틈 없이 낚시를 좀 진행을 했었고요. 만새기 웜이 굉장히 또 반응이 좋았던 것 같아요. 만새기 웜으로 잡았을 때가 훨씬 뭐 광어 사이즈도 컸었고 입질도 시원시원하게 들어왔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배 전체 조황으로 봤을 때에도 만새기 웜이 월등히 좀 반응이 좋았던 것 같더라고요. 어쨌든 간 만새기 웜이 잘 먹는다는 걸 또 이번에 또 가서 한번 느끼게 되었고, 참돔도 제가 광어 다운샷 가고 한 번도 잡아본 적이 없는데 오늘 참돔까지 이렇게 잡아가지고 또 기분이 좋았습니다. 8월에 광어 다운샷 굉장히 덥고 낚시 자체가 좀 힘들 수 있는데 이렇게 마리수가 좀 많이 나와주니까 좀 많이 더운 줄 모르고 낚시를 진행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광어 다운샷 낚시는 한겨울만 빼고 거의 뭐 1년 내내 진행을 하는 낚시 장르이기 때문에 제가 또 중간중간 광어 다운샷 낚시를 가서 광어 소식을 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봉님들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빠이!